어라? 사무실에 웬 강아지가? 심지어 한 마리도 아니고 6마리씩이나. 여기 애견 카페도 하고 뭐 그런 회사인가요? 아니, 대체 회사에 강아지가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제가 원래 좋아해서 한 마리 한 마리 데려오다가 지금은 직원들 개까지 와서 너무 많아졌어요.
우리나라에 있는 개 종류는 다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개 사원 출근요. 하루 종일 보호자 옆에서 놀고 먹고 싸고, 이곳이 바로 말로만 듣던 꿈의 직장인가요?
저는 좋은 점이 많죠. 따로 있으면 좀 불안하거든요. 혹시라도 다치거나 그러면 옆에 없으니까.
하지만 모두가 좋을 순 없죠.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통령님, 미안해요. 회의 중이었다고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습니다. 강형욱이라고 합니다. 예, 처음 뵙습니다.
자, 드디어 개사원들이 전부 모였습니다.
애들 뭐 짖지도 않고 너무 착한데요?
네?
네.
엄청 짖어요.
원래는 엄청 짖어요?
네. 나쁜 사람 오면은 엄청 짖어요. 제가 제일 많이 짖어요.
얼굴만 있고 몸이 벗겨져 있는 애. 얼굴만 있고 몸이 벗겨져 있는 애. 내가 안 보이나? <laughs>
우리 고미사원을 좀 더 가까이서 만나보기로 했는데요.
곰이가 거의 저기 밑에만 있어요.
아, 여기 보호자님 자리인가요?
네, 제 자리여가지고 맨날 여기에만 있어가지고.
아, 저 밑에서 많이 있구나.
네. 그래서 여기 지나다니면 엄청 짖거든요, 여기에서만.
아, 네. 뒤에 계신 분은 그럼 어떻게 해요?
안 짖어요.
아, 딱 요렇게 있는 거예요, 그냥?
네, 이곳은 자동 폴리스라인 구역이었죠. 이번에는 다른 강아지들의 생활 환경을 살펴보는데요. 사무실 구석구석 가득 쌓인 배변.
어이구야, 잘 가리네. 응가와 소변과 친하시겠어요? 지금 전혀 거부감이 없으시구나. 저 응가가 있어도 그냥 응가와 사무실은 하나, 이런 느낌으로 그냥.
쌌구나.
<laughs> 제가 하나 이야기를 해드리면, 저도 사무실이 있죠. 규칙이 있어요. 우리 직원분들이 강아지를 데리고 오기 위해서는 데리고 와도 괜찮아요. 데리고 와도 괜찮아요. 하지만 규칙이 있어요. 케이지 안에 들어가 있어야 하고 거기서 잘 쉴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자기 쉬는 시간에는 강아지를 데리고 나가서 산책도 좀 하고 냄새도 좀 맡게 하고.
그렇지 않고 그냥 여기서만 모든 생활이 그냥 출근과 퇴근 거기에만 있고 여기만 있으면 보호자님, 우리가 갖고 있는 직장 스트레스 같은 스트레스를 강아지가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강아지를 데리고 직장에 나온다라는 것을 할 때 그냥 놓고 너희 알아서 재밌게 놀아가 아니라 분명히 그런 규칙이 있어야 돼요.
강 훈련사가 고민의 사무실에 조언해준 세 가지 규칙. 먼저 당연히 함께 출근하지 않는 것. 그리고 직원들은 강아지들에게 맹목적인 애정을 주지 않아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사무실 안의 모든 반려견은 케이지 생활을 한다. 뭐 어렵지 않죠? 자, 그럼 먼저 kennel 이용 방법을 알아볼까요? 우선 보호자의 책상 아래 넉넉한 사이즈의 kennel을 준비해둡니다. Kennel 적응 교육은 특히 회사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고미 사원과 함께 진행해 보았는데요. 과연 녀석은 잘 따라올 수 있을까요?
간식 하나 집어볼까요? 네. 그리고 이거를 뭐 손톱 반 정도 크기로 잘라서 그냥 툭 하고 던져주세요. 손으로 주지 말고. 그렇죠. 이번엔 주지 말고 기다렸다가 그러면 저렇게 쳐다봐요. 자, 보세요. 지금도 이 친구가요, 손에 있는 간식을 먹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지를 고민할 거예요. 점프할까? 손을 올릴까? 안 되네. 앉을까? 안 되네. 간식 하나 던질게요. 그 밑 kennel 안에다가.
아이고, 그런데 고미 녀석 kennel 안이 많이 두려워 보입니다.
자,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 그냥 툭 던지세요. 네.
이번에도 쉽게 들어가지 못하는 모습인데요.
지금 보면 이 친구가 어느 정도 자기 안에 어떤 스트레스가 있어요. 그래서 뒷다리까지는 못 집어넣는 것 같아요.
그럼 이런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앞다리는 들어갔는데 뒷다리는 못 들어가고 까치발하고 있을 때에 그때 손바닥으로 엉덩이를 살짝 받쳐주셔야 돼요. 받쳐주는데 받쳐줄 때 강아지가 뒤로 오려고 할 거예요. 그때 밀지 말고, 그렇다고 뒤로 어어어어어 하면서 강아지를 나오게 하지 말고 딱 버티고 있으셔야 돼요. 지금 엉덩이, 엉덩이. <laughs>
보호자의 도움으로 kennel 안이 두려운 곳이 아니라는 걸 경험하고 나온 고미. 이런 식으로 꾸준히 연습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저런 활동을 하면서 이 친구가 이 kennel 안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어떤 습관이나 마음들이 좀 열렸을 거예요.
하지만 고미가 kennel을 편안하게 느낄 때까지 사무실보다는 집에서 지내면서 교육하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곰이 같은 경우도 지금은 좀 휴식 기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아직은 안 돼요. 조금 더 관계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뭐 본가, 우리 엄마 아빠 계시는 곰이하고 꼬미하고 같이 있어줄 수 있는 분이 계시다면 그 분한테 가서 좀 충전이 좀 된 상태에서 다시 돌아와서 보호자하고 사는 거에 대한 교육도 하고 괜찮아지면 그 다음에 출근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강아지랑 출근을 한다라는 게 얼마나 좋아요. 정말 정말 좋은데 또 분명히 반려견을 좋아하지만 내 일을 또 되게 잘하고 싶은 사람들, 또 일에 방해가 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테니까 그런 분들에 대한 어떤 예의로 또 매너로 대표님이 기준 잡으시고 규칙 좀 만들고 교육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과연 이곳의 개사원들에겐 어떤 변화가 생겼을지. 당연히 출근하던 사무실의 변화도 놀라웠는데요. 입구에는 안전 포스터와 펜스가 설치됐고요. 우리 개사원들도 각자의 보호자 근처에서 편안한 케이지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루에 한 마리나 두 마리 정도? 오늘 안 왔으면 내일 오고 <laughs> 계속 이제 로테이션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고미는 잘 지내나요?
보면 일단 집에서 짖는 거부터 교정하고 있어서.
이미 kennel 교육은 성공했다는 녀석. 지금은 집에서 차근차근 분리불안 교육을 받고 있다네요.
제 눈앞에 없으면 불안하니까 제 눈앞에 보여야지 강아지는 행복한 거다라고 제가 정의를 내린 것 같아요. 이기적이었다? 어차피 좋아하겠지라고 그냥 방치해둔 거나 마찬가지인 거니까. 근데 좀 입장을 바꿔서 생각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반려견과 행복한 회사 생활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보호자의 책임과 의무가 필요하다는 사실. 앞으로 녀석들도 매너 있고 멋진 개사원이 되길 기대합니다.